그래가지고 소년24 공연 왔는데 또 이렇게 유닛 블랙까지 오게 됐어요. 그래서 정말 팬분들한테 정말 감사드리고, 근데도 제가 알고 있어요. 전 너무 제 이렇게 뭘 하려고 할 때마다 너무 간절하고 이런 마음이 크다 보니까 어쩔 때는 의욕이 너무 앞설 때도 있고, 또 어쩔 때는 아, 이걸 이런 말 하면 이런 행동하면 내가 뭐 나한테 피해 오는 거 아닌가? 내가 내 데뷔에 지장이 있는 거 아닌가 하면서 좀 조심하게, 너무 조심하게 되는, 너무 내빼는 그런 것도 있고, 완벽하지 않은 사람인 것 같아요. 저는 아직 많이 부족하고 요즘 유닛 블랙 활동을 하면서 더 느끼고 있어요. 그래갖고 여러분에게 부족한 모습 많이 보여드리고 있는데 그래도 꼭 이것도 다 지나간다고 꼭 이겨내고 저 뭔가 멋지게 완벽한 가수가 되도록 할 테니까 많이 믿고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잠 짧게 유닛 블랙 활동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제 유닛 블랙 활동하면서 가장 크게 하고 있는 생각이 뭔지 아세요? 어떤 걸 가장 바꾸고 싶어 하는지 아세요? 어떤 거? 제 이미지? 아니에요. 여러분에 대한 그런 걸 바꾸고 싶어요. 뭔가 소년24 하면 일단 인상부터 찌푸리는 사람이 밖에 대다수예요. 그런 분들이 있는데도 지금 여러분이 여기서 이렇게 자리 지키고 있잖아요. 저희 지켜주려고. 저는 이거 너무 감사하다고 생각하고, 여러분이 이렇게 여기 자리 지키고 있는 만큼 저희도 유닛 블랙 활동으로 가장 보여드리고 싶은 게 그거거든요. 밖에 소년24 단어만 들어도 인상 찌푸리는 사람들한테 여러분이 틀리지 않았다는 걸 꼭 증명하고 싶어요. 이번 블랙 활동으로. 뭐 100% 다 보여줄 수 없고 미비하겠지만 솔직히 그래도 어느 정도 시선이라도 바꿀 수 있다면 성공한 게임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그리고 여러분들이 많이 응원해 주시잖아요, 저희 뒤에서. 그쵸? 네, 그렇기 때문에 저희 유닛 블랙도 활동 열심히 해가지고 여러분들 절대 틀리지 않았다는 거 증명하도록 할 테니까 응원 많이 해주시고, 제가 준비한 곡은 원래는 노래를 준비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목이 완전 잠겨버려가지고 목감기 때문에 제가 어제부터 계속 생각을 한 게 저번에 맨 처음에 여기 MVP에서 했던 이센스 선배님의 독을 다시 한번 불러볼까요? 그때 가사를 다시 한번 지금 좀 이렇게 되뇌이면서 들어보니까 굉장히 지금 상황과 많이 닮아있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그 노래 들으면 제가 거울을 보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여러분께 다시 한번 그 노래를 들려드리고 싶었어요. 그러면 MVP 무대하기 전에 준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목 상태 안 좋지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시간 지나 먼지 덮인 많은 기억, 시간 지나면서 내 몸에 쌓인 독, 잘 웃고 싶은 예전보다 훨씬 더 심해진 요즘 난 정확히 반쯤 죽어있어. 눈에 보이는 건 아니지만 난 믿을 것, 그게 나를 끌던 걸 느낀 적 있지. 분명 그 시작을 기억해. 나를 썩히던 모든 걸 비워내 붙잡아야지 잃어가던 것. 지금까지의 긴 여행 꽉 쥔 주먹에 신념이 가진 것의 전부라 말한 시절엔 겁먹고 나가버린 모두를 비웃었지. 반대로 그들은 날 겁줬지. 나 역시 나중에 그들같이 변할 거라고 어쩔 수 없이. 그러니 똑바로 쳐다보라던 현실. 그는 뛰고 싶어도 앉은 자리가 더 편하대. 매번 그렇게 나와 너한테 거짓말을 해. 그 담배 같은 위안 때문에 좀먹은 정신. 어른이 돼야 된다 마인드에 숨겨진 건 최면일 뿐 절대 현명해지고 있는 게 아니야. 안 좋아하는 것뿐 줄에 묶여있는 게 마냥 배워가던 게 그런 것들 뿐이라서 용기 내는 것만큼 두려운 게 남들 눈이라서 그 꼴들이 지겨워서 그냥 꺼지라 했지. 내 믿음이 이끄는 곳, 그곳이 바로 내 집이면 내가 완성되는 곳. 기회란 것도 온다면 옆으로 치워놓은 꿈 때문에 텅 빈 껍데기뿐인 너보다 나에게 마음껏 비웃어도 돼. 날 걱정하는 듯 말하면 이 실패 숨겨도 돼. 다지기 싫은 마음뿐인 넌 가만히만 있어. 그리고 그걸 상식이란 말하지. 비겁함이 약이 되는 세상이지만 난 너 대신 흉터야지. 모두에게 존경을. Yeah. 깊은 구멍에 빠진 적 있지. 가족과 친구에게 문제없이 사는 척 뒤섞이던 자기 혐오와 오만 거래에서조차 난 쳐다보는 눈이 싫었어. 열정의 고갈 어떤 누구보다 내가 싫어하던 그 칠들, 그게 내일이 된 후엔 죽어가는 느낌뿐 다른 건 제대로 느끼지 못해. 뒤틀려버린 내 모습 봤지만 난 나를 죽이지 못해. 그저 어딘가 먼 데로 가진 걸 다 갖다 버린데도 아깝지 않을 것 같던 그때는 위로가 될 만한 일들을 미친놈같이 뒤지고 지치며 평화는 나와 관계없는 일이었고 불안함 감추기 위해 목소리를 높이며 자존심에 대한 얘기를 화내며 지거리고 헤매었네 어지럽게. 누가 내 옆에 있는지도 모르던데 그때도 내 자신을 믿지 않았지만 망가진 날 믿을 수도 없어. 한참을 갈피 못 잡았지. 내 의식에 스며든 질기고 지독한 감기, 몇 시간을 자든지 깨우지 못한 아침, 좁아진과 압박감이 찌그러들어놓은 젊음, 거품 덮들 기회 대신 오는 유혹들, 그 모든 것에 정면에서 다시 처음부터 붙잡아야지 잃어가던 것.
감사합니다. <laughs> 목이 완전 쉬었어요 지금. 요.
Yo.
뭐 이런 것도 준비해 주는 거야?
Damn.
정상에서 울리는 종소리.
아,
Damn. 예, 성현군. 와, 성현군 MVP 축하드리고 되게 높은 마이크를 스탠드로 쓰네요.
네.
네, 성현군 정말 축하드리고요. <laughs> 아, 저도 언젠가 이런 스탠드 마이크 한번 써보고 싶었거든요.